안녕하세요. 하와이 약사입니다. 씨디씨에서 모더나 부스터샷 백신 접종에 대한 승인이 났습니다. 오늘은 모더나 백신 부스터샷 접종 대상자가 누구인지 알아보고요. 또 접종량이 일, 이 차 때랑은 다른데요. 접종량이 얼마나 되는지와 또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더나 부스터샷 접종 대상자는요. 정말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모더나 백신 부스터샷 접종 대상자도 화이자 부스터샷 접종 대상자와 같습니다. 모더나를 일, 이 차 접종을 하시고 육 개월이 지난 사람들 중에 다음 세 그룹에 속하는 사람은 부스터샷을 접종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육십오 세 이상의 고연령자, 두 번째는 코비드에 감염이 되었을 때 중증으로 발전될 위험성이 있는 고위험군에 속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고위험군에 대해서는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아래에 링크를 하나 달아놓을 테니까요. 고위험군에는 어떤 사람들이 속하는지 알기 원하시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이 확실하지 않으신 것 같으시면 의사와 상담을 하시고 접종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십팔 세에서 육십사 세 사이 연령 중에서 코비드 감염 위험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는 직업을 가진 사람도 부스터샷 접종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속하는 직업군도 다양한데요. 예를 들면 의료진, 선생님, 홈리스 쉘터나 daycare에서 일하시는 분들, 혹은 마켓처럼 많은 사람들을 대하는 직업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이 세 개 그룹에 속하고 모더나 백신 일, 이 차 접종 후 육 개월이 지나셨다면 부스터샷을 접종하시면 됩니다. 일, 이 차 모더나를 맞았다면 부스터샷도 모더나로 접종하셔야 하고요. 그러면 부스터샷 접종량은 얼마나 될까요? 모더나 부스터샷 접종량은 일, 이 차 때랑은 다릅니다. 모더나 일, 이 차는 엠알엔에이 백신 백 마이크로그램을 접종했는데요. 반면에 모더나 부스터샷은 일, 이 차의 절반의 양인 오십 마이크로그램의 엠알엔에이를 접종하게 됩니다. 일, 이 차와는 다르게 부스터샷의 절반의 양만 사용하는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요. 모더나 측에 따르면 첫 번째는 접종 후에 나타나는 이상 반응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모더나 접종 후에 나타나는 이상 반응이 화이자보다 좀 더 강하게 나타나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용량의 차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화이자는 삼십 마이크로그램의 엠알엔에이를 접종하고 반면에 모더나는 백 마이크로그램으로 더 많은 엠알엔에이를 접종하기 때문에 이상 반응도 좀 더 강하게 나타난다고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절반의 용량을 부스터샷으로 접종한 임상실험에서 일, 이 차 접종했을 때만큼의 충분한 항체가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이거는 좀 부수적인 내용이긴 한데요. 아직까지 코비드 백신 물량이 부족해서 접종을 받지 못하고 있는 나라들도 있습니다. 백신 물량이 부족한 나라들에게 물량을 공급해주기 위해서 접종량을 절반으로 줄인 이유도 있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모더나 백신 부스터샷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